한국외방선교회 선교사제가 파견된 나라의 국기를 든 기수단이 십자가를 따라 행렬합니다. 한국외방선교회는 설립 오십 주년을 맞아 이월 이십육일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에서 기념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이날 미사는 한국외방선교회 총재 정순택 대주교와 전임 총재 염수정 추기경, 조반니 가스파리 교황대사 등 주교단과 사제단이 공동 집전했습니다. 미사에 참례한 많은 신자들도 한국외방선교회의 설립 오십 주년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In this way, the Holy Father is confident that the missionaries can continue to proclaim boldly the kerygma, so that the goodness and light of the deposit of faith penetrate hearts more intimately and facilitate a deeper encounter with our Lord Jesus Christ, the incarnate Word. Commending you and all priests of the Society to the loving intercession of the Blessed Virgin Mary, Mother of the Church, Pope Francis gladly imparts his blessings as a pledge of wisdom, strength, and joy in the Lord.
한국외방선교회 설립은 천구백칠십사 년 주교회의 추계총회에서 최재선 주교의 제안으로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한국 주교단은 최 주교의 제안을 받아들여 이듬해 이월 이십육일 주교회의 춘계총회에서 한국외방선교회 설립을 결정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신학생 모집을 시작한 선교회는 천구백팔십일 년 첫 사제인 김동기 신부를 배출하고 같은 해 십일월 파푸아뉴기니에 첫 선교사를 파견했습니다. 선교회는 파푸아뉴기니를 시작으로 대만과 홍콩, 캄보디아와 러시아, 모잠비크와 필리핀에도 선교사를 파견합니다. 현지 사정으로 러시아에서는 이천팔 년 철수하기도 했습니다만 선교 지역은 갈수록 확대됐습니다. 이천십 년 멕시코, 이천십이 년 미국, 이천십육 년에는 태국에도 선교사제를 파견하는 등 아홉 개국 열세 개 교구에서 활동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아울러 한국외방선교회는 이천십일 년 서울대교구 설립 사도생활단으로 인준받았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교황청으로부터 회원과 활동 인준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설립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오늘, 현재 칠십칠 명의 회원과 여섯 명의 협력사제, 두 명의 평신도 선교사가 아홉 개국 열세 개 교구에서 하느님 나라 확장과 복음 선포를 위한 선교 활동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한국외방선교회 설립을 시작으로 한국교회가 해외로 선교사를 파견했다는 점에서 선교회는 한국교회가 받는 교회에서 나누는 교회로 발전하는 데 중대한 기여를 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한국외방선교회 선교 신부님들께서는 각자 삶의 어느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고 그분이 주시는 복음의 기쁨을 체험하시고 그 복음의 기쁨을 세상 만방에 또 주님께서 원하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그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선교의 삶에 투신하시는 분들이 되셨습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라는 그 마르코 복음 맨 마지막 귀절에 예수님 말씀에 힘입어 세상이 다하는 그날까지 선교하는 그 카리스마를 지닌 우리 한국 외방 선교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교회의 선교 사명에 충실히 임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우리 한국 외방 선교회 선교 신부님들을 위해 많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한국외방선교회는 설립 오십 주년을 기념해 밖으로 나가라를 모토로 정하고 다양한 뜻깊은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설립 오십 주년 기념 책자 발행을 비롯해 오는 시월에는 수원교구 남양성모 성지에서 후원회원과 선교회 파견지인 아홉 개국 십여 개 교구 주교를 초청해 감사미사를 봉헌하고 기념음악회 등을 개최할 예정입니다.